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다아라사주티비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여러분 사주풀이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소원성취 이루옵소서. 오늘 또 소승이 남녀 모두 사주에 아, 식신상관이 많을 때 일어나는 작용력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도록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녀 모두 사주에 식신상관이 많으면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금일간일 때 나는 식상을 생하기가 역부족이요, 목인 나무는 물에 통통 불어 화인 불을 생하기가 어렵고 불은 이미 많은 물에 꺼진 것과 같고 토 인성 또한 많은 물에 씻겨 물에 떠내려 간 것과 같다. 이러한 식상 과다에 대해서 사주 원국을 보면서 남녀 모두 예를 들어가면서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식신상관을 우리는 식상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아, 식신상관을 합을 해서 많을 때 우리는 합을 해서 식, 식상이라고도 한다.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아, 사주를 풀기 위해서는 사주의 기둥이 있어야 되겠죠. 연주는 조상궁이요, 월주는 부모 형제궁이요, 일주는 천간은 남자는 남자의 집이요, 지지는 처궁이요, 여자는 여자의 집이요, 지지는 남편의 집이요, 어, 시주는 어, 자식의 궁이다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사주 원국에서 일간인, 일간인 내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 원리는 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상생과 상극이 구해지고 육친성이 구해지기 때문에 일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 경금을 위시해서 어, 사주를 푼다 하면은 이렇게 아, 금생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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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생수 하면은 즉 나는 빈약하고 나는 아주 약하고 어, 즉 음, 식상은 아주 어, 크다라고 어, 보면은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식상이 이제 많다 보니 크다 보니까 어, 즉 예를 들어서 화가 있으면은 불에 꺼지는 형국이요. 자, 경금이 이렇게 신금이 있으면은 많은 물에 금은 물에 잠긴 격이요, 나무는 물에 둥둥 뜬 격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아, 일간이 경금인데 모든 오행 일간이 예를 들어서 목이 올 수도 있고 화가 올 수도 있고, 어, 무기토 일간이 올 수도 있고, 어, 경신금이 올 수도 있고 임계수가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 일간은, 일간은, 어, 즉 모든 사주는, 어, 즉 탐생망극이다. 먼저 생하고 나중에 극을 한다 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 먼저 생하고 나중에 극을 한다. 그래서, 어, 요 일간은, 일간은 한마디로 줄인다면은, 어, 생을 하기 위해서, 어, 생을 하기 위해서 태어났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어떠한 사주에서 식상이 과다하게 되면은, 과다하게 되면은 요 식상은 즉 한마디로, 어, 이 사주의 주인공의 의식주를, 어, 감당하는 신인데, 이렇게 의식주 감당하는 신이 과다하면은 이것이 바로 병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은 재를, 어, 생하는 능력이 상당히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즉 재를 생할 능력이 없다 보니까, 어, 이러한 식상 과다인 사람은 남녀 모두 다, 어, 삶이 상당히, 어, 빈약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식상이 과다하면은 즉 활동력, 생명력, 표현력, 적극성, 생활력이 상당히 부족한 사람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그래서 모든 사주에서, 모든 사주 내에서 즉 오행이, 어, 사주는 오행이 균형을 이루어야만이 좋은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행이 한쪽으로 편중되어 버리면 그러한 사주는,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사주가, 어, 즉 오행이 편중이 돼서 많은 것이, 많은 오행이, 어, 병, 병이 되는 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나는 요, 요 식상, 어, 일간인 나는 경금은, 어, 어, 수, 식상을, 요 식상이죠. 전부 다 식상을 생하기가 역부족이요 그랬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약하기 때문에, 약하기 때문에 내가 요렇게 생일 해주기가 상당히 어렵다 이 말이고요. 역부족이다 이 말이고, 나무는 요 식상은 또 나무를 생하는데요. 나무는 즉 많은 물에 둥 퉁퉁 불어 있어 가지고 즉, 어, 식상 요 또 나무는 요 화인, 어, 즉, 어, 경금한테는 요 관성인데 관성을 생하게 되는데 이 퉁퉁 부른 나무가, 어, 불에 갖다 놓는다 하더라도 잘 타지 않을 뿐더러 이미, 어, 불을 생하기 이전에 많은 물에 요 관성인, 어, 경, 병화가 물에 꺼진 것과 같다 이 말이고요. 토, 이 사주에 지금 토가 없는데 여기에도, 어, 해중에 무토, 신중에 무토, 여기에 무토가 있다 하더라도 이 많은 물에 의해서, 즉 많은 물에 의해서 식상에 의해서, 어, 토가 물에 씻겨 내려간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했던 것입니다. 자, 그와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목일간이, 일간이 목일 때도 즉 사람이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약하면은 즉 능력이 부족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능력이 부족한데 이 많은 물을 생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힘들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화, 목일, 목일간인데 화가 식상에 해당되는데 많은 불을 요 작은 음, 나무가 계속해서 이 불을 활활 타도록 만들기는 상당히 어렵고 힘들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불이 다 타고 나서 이게 이제 이 화가 없어서 이렇게 재성이 되는데 재를 취할 능력이 부족한 목이 된다. 음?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면 틀림이 없고요. 이렇게 이제 어, 음, 재를 취할 능력이 없는데 이 토가 역시 또 아, 금을 어, 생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이 금은 이미 이 많은 화, 식상에 의해서 어, 즉 녹아내리고 없는 격과 같아서 관성이 이미 녹아내리고 없으니 또 요 수인성이 인성 또한 기진맥진해서 나무인 나를 어, 생해주기가 상당히 어렵고 힘들다. 이렇게 여러분이 해석하면은 틀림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자 그러면 오늘의 이제 그 경금일간으로서 어, 남자의 어, 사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나, 어, 사주가 어, 식상관이 많아서 빈약하게 되면은 즉 금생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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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생수 식상이 과다하면은 어, 재를 생하는 능력이 상당히 부족하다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경금의 일간에서 보면은 나는 식상이 과해서 어, 어, 즉 재를 생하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내 삶이 빈약한 삶으로 돌아간다. 음, 많은 능력을 발휘할 수 없는 어, 즉 어, 식상과다로서 능력을 발휘할 수 없는 활동력이 제한이 된다. 또 어, 식상은 언어, 표현력에도 해당되는데 이렇게 식상은 과다하고 설기구가 작기 때문에 어, 표현력에도 문제가 생긴다. 어, 또 이렇게 식상 과다한 사람은 일을 저지르기는 상당히 어, 추, 추, 시작은 잘하지만은 끝이 상당히 부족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재를 생하는 능력이 부족해서 어, 생활이 빈곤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요 화가 화가 즉 어, 이분한테 이제 경금일간에는 즉 직업성이고 이제 저, 저, 어, 자식에 해당되는 직업성이 이 많은 불에 꺼져버린 형국이다. 자, 그러니 어때요? 직업이 상당히 빈약할 수밖에 없다. 음, 음, 직업성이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것은 또 자식에도 해당되는데 자식이 또 이렇게 많은 물에 식상에 음? 불이 꺼진 격에서 자식 복 또한 상당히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것이 이제 어, 금이 금일간에서는 어, 요 즉 어, 목이 어, 목이 금극목하는 요것이 이제 재성인데, 재성이 즉 부인도 되고 어, 아버지도 되고 어, 또 재물도 되는데 이 많은 물에 둥둥 떠서 어, 즉 물에 둥둥 떠서 정처 없이 흘러가는 나무와 같아서 즉 나는 재를 생하는 능력이 상당히 부족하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오행이 한쪽으로 식상이 과다하면은 우리가 어, 자연의 이치로 보면 어때요? 저 우리가 이제 어떠한 사람이 아, 몸이 아주 음, 살이 많이 찐 사람이 있다고 봅시다. 그러면 그 사람은 역시 어, 만병의 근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 같지. 이렇게 어떤 사, 사람이 사주에 어, 한쪽으로 오행이 많이 기울어져 있으면 이렇게 식상이나 관성이나 뭐 재성은 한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는 것은 그것이 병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식상 과다한 사람은 어, 능력을 발휘하는 능력이 상당히 부족하고 어, 삶에 있어서 어, 재를 생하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생활이 상당히 빈곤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그 남자의 사주는 이것으로 설명을 마치고요. 자, 여자로 한번 또 봅시다. 여자. 자, 여자가 이렇게 이제 금일간일 때, 자, 우리가 이제 자연의 이치를 보면 금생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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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생수. 자, 이렇게 하죠. 자, 그런데 요 식상은 요 금일간에 즉 자식에도 해당됩니다. 자식. 자, 나는 약하고 자식은 많다 보니까 어때요? 어? 내가 자식아, 자식을 기르기가 상당히 어렵고 힘든 입장이다 라고 보겠죠. 예를 들어서 이 경금이 이제 시집을 갔어요. 시집을 가면 금생수 하면 요게 이제 어 시집을 가게 되면은 요게 이제 자식성이고 어, 요 관성이 남편에 해당됩니다. 자, 그런데 어, 자식을 하나 놓고 이게 물이 하나 생겼죠. 어, 음, 둘을 놓고 나니까 이제 물이 강해졌죠. 자, 그러면 한 둘 이상 나오니까 어때요? 요 관성인 어, 병화가 이 많은 물에 꺼지는 격이다. 그래서 어, 식상이 과다한 여자는 한마디로 말해서 어, 시집을 가면 자식을 뭐 둘 서이 놓다 보면은 남편과는 인연이 없는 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식상이 과다하면 또 역시 여자도 역시 요 재를, 제가 이제 돈인데 돈을 생하기가 상당히 역부족이다. 음, 나의 재물이 즉 나무가 되는데 금금목하는 요 나무인데 우리가 자연의 이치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많은 물에 나무가 둥둥 물에 떠내려가는 격이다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니까 어때요? 나는 열심히 일해서 일을 하지만은 음, 열심히 일해서 자식 기르기도 힘들고 재물이 모일 날이 없다라고 보면 틀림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여자가 이렇게 식상이 과다하면은 어, 시집을 가서 자식을 놓게 되면은 남편과는 필연적으로 어, 인연이 없는 쪽으로 흘러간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고요. 요것은 남편성만 되는 것이 아니고 직업성도 되고 어, 직장의 직위도 되는데 이렇게 많은 물에 식상에 어, 즉 불이 병화인 불이 꺼진 것과 같아서 남편 복과 직업 복 직업성이 좋지 못한 여자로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은 나는 빈약하고 식상이 과다하기 때문에 나는 열심히 자식을 길러, 기르기가, 기르기도 힘들지만은 이렇게 기른다 해서 이 재를 생각해야 되는데, 어, 제가 즉, 어, 돈인데, 어, 물은 많고 재성은 약하기 때문에 즉 나무가 물에 둥둥 떠내려가는 형국이 돼서 나의 재물이 모일 날이 없다. 그렇다 보니까 어때요? 어, 즉, 어, 삶이 빈곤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자도 역시 이렇게 식상이 강하면은, 즉 여자들은, 어, 식상이 강하면은 즉 남편이 관을 꺼버리기 때문에 자식을 놓고 나면은 필연적으로, 어, 남편과는 인연이 멀어지는 형국이다. 자, 이렇게 식상이 과다한 여자는 일복은 많아도, 일복은 상당히 많지만은, 어, 재, 재, 재복이 없어서, 어, 삶이 항상 비난한 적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고요. 이렇게 여자고 남자고 이렇게 식상이 과다하면은 말은 많지만은, 말은 많지만 말 중에 쓸모 있는 말은 부족하다. 즉 말을 함부로 하는 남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남자 모두, 남녀 모두, 에, 식상이 과다하면은 한마디로, 어, 남편복 <coughs> 부인복이 없는 사주로 돌아가고 재물이 상당히 빈약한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어, 식상 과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다같이 성불합시다.